안녕하세요. 데레스테 이월 라이브 퍼레이드도 칼질당한 이벤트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칼질해버리면 나중엔 재화 이벤트도 고가 스토리가 없어질까봐 좀 두려워지는데요. 제가 에케들로 뭐라도 받고 싶다고 했었는데 유일사구 멤은 또 아니지만 제가 데레 시작할 때부터 아꼈던 메어리가 이렇게 섹시 팬서스 멤버인 리사와 함께 드디어 유카드를 받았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고 대만족인데 비록 일러스트밖에 없지만 마이도 이제 유일사구 멤버답게 동기인 카오루를 배경 멤버로 끼고 등장을 했고요. 듣자하니 배경 카오루는 만화 메달리스트를 위시한 것 같다고 하던데 제가 찾아보니 주인공 성우가 카오루 성우랑 똑같아서 말한 또 성우 장난이더라고요. 우선 멤버들 좀 보시면서 짧게 얘기를 나누고 <laughs> 변명도 좀 하고 싶은데 데레를 한 영상들을 쭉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대부분 십오 성 클리어를 하는데 어떻게 제가 애정하는 이 유일사구 마칭밴드 아이돌 이벤트인데 팔 성이라는 비참한 결과를 안고 보여드려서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네. 미리 변명을 하자면 이벤트 날짜를 하루 또 착각을 했는데요. 뭐 변명이고 당장 일 년 뒤에 돌파를 해줄 생각하니 이 데레스테의 생명줄을 <laughs> 가늘고 길게 붙잡을 수밖에 없고 너무 예쁜 일러인데 또 스스로를 때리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데레스테 며칠 또 쉬었어요. 마이랑 메어리한테 미안해가지고. 메어리는 제가 데레 시작할 때부터 좋아한 친구인데 이 초창기 스알 중에 라이프업 카드가 있는 친구인데 제가 데레 초보 시절에 되게 자주 넣어다니면서 도움도 많이 받고 또 모델링도 자주 보다 보니까 에케가 된 친구입니다. 무성우캐 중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팬수 천만도 찍어주고 레시피도 먹여줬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좋아하게 된 캐릭터들이 꽤 있는데 쿨캐 중에서는 또 요리코 좋아하고요. 저 스알 강시 카드가 댐감 카드인데 요즘에야 이 카드가 흔하지만 당시에는 한정 스알이거나 스카우스로만 했었어야 해서 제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되게 자주 넣고 보다 보면 스토리도 좀 궁금해지고 더 예뻐 보이는 건 당연한 듯해요. 비슷한 맥락으로 마이도 유일사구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좋아하게 됐고요. 지금 보시는 멤버들 중 리카는 또 아슬아슬하게 백사십구 센티미터인데 센터 메어리는 미국인답게 백오십이로 키가 너무 커서 유일사구에 못 들어왔죠. 카오루 제외 전원 일 차 통상 스알인데 개인적으로 메어리 스알은 일, 이 차가 다 예쁘고 저는 이 독특한 미국 국기 의상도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화려하고. 마이는 데레 스알 좀 과도기에 나온 핑크 범벅 스알이라서 좀 다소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둘 다 이 차는 예쁘게 받았고 <laughs> 어쨌든 한국에서 이 데레 스토리 읽는 사람도 얼마나 된다고 특히 또 저한테 뭐라도 매기는 것처럼 스토리 없는 이벤트로 던져줄 줄은 좀 상상 못했었는데 그래도 카드 커뮤도 있고 또 스알도 내주려다만 뭐 재활용 일러라도 너무 좋아서 기쁘게 잘 받아먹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토리 없는 이 퍼레나 인피니티를 올리는 게 좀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뭐 시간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뮤비 하나 남길 겸 계속해서 아마 이렇게 올려볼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예쁜 애들 조금이라도 보고 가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
空飛ぶ夢見た後に飲みかけのぬるいコーヒー。見慣れた部屋で映画はまだ続いてる。その向こうのんきな空。そう変わらない。呆れるほどありふれたそんなここ違っているのは私だけ。ねえ、なんでだろうなんでだろう。止まらない終わらない。君のこと考えて私おかしくなっちゃうの。なんでかななんでかなおかしいなおかしいなレイジーなら今クレイジーになるよ。なんでかななんでかな変だよね。君と空飛びたいなんて思っちゃってるんだ。おかしくなっちゃうよ。